안녕하세요. 태청궁입니다. 오늘은 유월 십육일 금요일입니다. 오늘의 운세 시작하겠습니다. 자, 그럼 쥐띠 가겠습니다. 사십팔 년생, 초라하지 않은 인심을 보여주자. 육십 년생, 낮은 자세와 겸손함으로 초심을 지켜내자. 칠십이 년생, 모자람이 없으니 자신감을 더해보자. 팔십사 년생, 머릿속 생각을 실천으로 가보자. 다음은 소띠 가보겠습니다. 사십구 년생, 빛나는 자부심으로 어깨가 넓어진다. 육십일 년생, 미안함은 잠시 냉정함이 필요하다. 칠십삼 년생, 지치고 힘들었던 고비를 넘어선다. 팔십오 년생, 감격의 순간 눈시울이 붉어진다. 범띠 가겠습니다. 오십 년생, 추웠던 가난의 보릿고개를 넘어선다. 육십이 년생, 인내와 끈기가 웃음을 불러온다. 칠십사 년생, 마음 둘 곳이 없으니 혼자 이겨내자. 팔십육 년생, 쉬지 않는 분주함으로 점수를 크게 한다. 토끼띠 가겠습니다. 오십일 년생, 웃음이 사라지는 책임이 생겨난다. 육십삼 년생, 새로운 둥지에 뿌리를 내려보자. 칠십오 년생, 다시 한번 미련이 만세를 불러온다. 팔십칠 년생, 꿈을 꾸는 듯한 행복이 함께한다. 용띠 가보겠습니다. 오십이 년생, 나이가 없는 공부의 지식을 살찌우자. 육십사 년생, 높았던 방해를 넘어설 수 있다. 칠십육 년생, 웃음 떠나지 않는 통쾌함이 온다. 팔십팔 년생, 자랑은 숨기고 배움을 구해보자. 뱀띠 가겠습니다. 오십삼 년생, 답답했던 긴장에서 벗어날 수 있다. 육십오 년생, 감사함을 모르는 고생은 피해가자. 칠십칠 년생, 경사 중에 경사, 잔치를 가져보자. 팔십구 년생, 힘든 내색 없이 어려움을 이겨내자. 다음은 말띠입니다. 오십사 년생, 천금 같은 기회에 날개가 달린다. 육십육 년생, 슬픔도 괴로움도 추억이 되어준다. 칠십팔 년생, 간직하고 싶은 이성만 남아온다. 구십 년생, 버리지 않은 것이 보석이 되어준다.
양띠 가겠습니다. 오십오 년생 자부심을 갖고 우선 비싼 값을 불려보자. 육십칠 년생 술을 찾고 싶은 허전함이 밀려온다. 칠십구 년생 주고받는 것에 분명함을 가져보자. 구십일 년생 부끄럽던 부진의 반전을 볼 수 있다. 원숭이띠 가보겠습니다. 오십육 년생 풍년든 지갑에 거드름을 피워보자. 육십팔 년생 정성 가득 대접에 고마움을 갚아주자. 팔십 년생 높아만 보이던 자리에 올라선다. 구십이 년생 어긋나는 기대로 숨을 곳을 찾아보자. 닭띠 가겠습니다. 오십칠 년생 지나침이 없는 만족을 가져보자. 육십구 년생 슬픈 이별이 아닌 내일을 준비하자. 팔십일 년생 눈동냥 배움으로 부족함을 채워가자. 구십삼 년생 도토리 키 제기인이 가진 것을 지켜내자. 이번엔 개띠입니다. 오십팔 년생 예쁘고 고운 마음으로 어깨동무해보자. 칠십 년생 반가운 소식에 놀란 가슴을 쓸어낸다. 팔십이 년생 시간과 노력만이 성공을 잡아낸다. 구십사 년생 배부른 고민으로 웃음 끝이 길어진다. 마지막으로 돼지띠입니다. 오십구 년생 최고가 될 수 있으니 각오를 다져보자. 칠십일 년생 게으른 아침은 경쟁에서 뒤처진다. 팔십삼 년생 책임을 외면하면 손해가 배가 된다. 구십오 년생 아끼지 않는 인심의 씨를 뿌려보자.